사람들은 흔히 똑똑한 사람을 떠올릴 때 박학다식함과 날카로운 통찰력, 그리고 탁월한 언변을 먼저 생각한다. 그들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남들과는 다르며 세상을 이끌어가는 힘을 지닌 듯 보인다. 그러나 역사의 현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말로 지혜로운 이들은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기보다 때로는 어리숙한 듯 스스로를 감추며 살아갔음을 알 수 있다. 이는 단순한 겸손이 아니다. 그 속에는 세상을 깊이 이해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태도가 담겨 있다. 강하게 보이려 애쓰지 않고 언제나 앞서려 하지 않으며 때로는 부족한 듯 모르는 듯 한 발 물러서서 사람들을 대한다. 그 겉모습은 어리숙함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실상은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지혜의 다른 얼굴이다. 유교 철학은 오래전부터 이 점을 강조해왔다. 군자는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타인을 존중하며 오히려 겸허함 속에서 참된 힘을 기른다 하였다. 공자의 가르침 또한 이와 다르지 않았다. 지혜로운 자는 소란스럽지 않고 자신을 내세우지 않으며 겉으로는 미덥지 않아 보일 수 있으나 결국에는 그 누구보다도 깊고 단단한 내면을 지니고 있었다. 다산 정약용의 삶 역시 그 전형이었다. 조선 후기에 가장 위대한 학자라 일컬어졌으면서도 그는 자신의 학문을 자랑하기보다 언제나 백성과 더불어 호흡하며 낮은 자리에서 살았다. 그는 말하였다. 아는 것을 다 말하지 않고 가진 것을 다 드러내지 않는 것이야말로 참된 도다. 이는 곧 지혜로운 자의 침묵이며 어리숙한 척 보이되 결코 어리석지 않은 삶의 방식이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끊임없는 경쟁과 비교 속에 있다. 조금이라도 더 똑똑해 보이려 애쓰고 조금이라도 더 앞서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려 안간힘을 쓴다. 그러나 그 속에서 정약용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묻는다. 과연 그렇게 드러내는 것이 진정한 지혜일까? 지혜란 남들 앞에서 스스로를 과시하는 데 있지 않고 때로는 한 발 물러나 자신을 낮추는 데 있으며 겉으로 어리숙한 듯 보이지만 내면은 누구보다 단단히 다져진 삶의 태도 속에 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가진 지식과 능력을 드러내고 싶어 한다. 많이 배운 이는 그것을 자랑하고 싶고 권세를 가진 이는 그것을 과시하고 싶어 한다.
이 욕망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심리이나 그 끝은 언제나 갈등과 시기, 그리고 외로움으로 이어진다. 그러나 역사의 현장에서 가장 오래 기억된 이들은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숨기고 낮추며 감추었던 사람들이었다. 유교 철학에서 말하는 군자의 덕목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겸손이다. 공자는 군자와 소인을 구별하는 기준을 지혜나 재산이 아니라 태도에서 찾았다. 군자는 남과 어울리되 그 속에 휘말리지 않고 스스로를 앞세우지 않으며 오히려 어리숙한 듯 행동한다. 반면 소인은 작은 지식을 얻었을 때 오만해지고 조금의 권세를 쥐었을 때 남을 얕잡아 본다. 그 차이가 바로 군자와 소인의 갈림길이다. 다산 정약용은 자신의 삶을 통해 이러한 가르침을 몸소 증명했다. 그는 당대 최고의 학자였고 수많은 저술을 남긴 실학의 거장이었다. 그러나 그의 언행을 살펴보면 지식을 자랑하거나 권세를 좇는 태도는 찾아보기 어렵다. 오히려 그는 늘 스스로를 낮추며 자신의 학문을 드러내는 대신 백성의 삶에 보탬이 되는 길을 찾았다. 정약용은 진정으로 아는 사람은 아는 것을 다 말하지 않는다라고 했다. 이는 단순히 침묵을 미덕으로 삼는 것이 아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의 마음을 살피고 말이 너무 앞서가면 오히려 벽을 세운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다. 모든 것을 아는 채 하는 순간 상대는 멀어진다. 그러나 자신을 낮추고 부족한 듯 행동할 때 비로소 사람들은 마음을 열고 다가온다. 그 겸손함이야말로 지혜가 세상과 소통하는 가장 큰 다리다. 또한 똑똑한 사람일수록 스스로를 낮추는 이유는 자신의 한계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많이 배운 이는 배움의 끝이 없음을 안다. 깊이 사유한 이는 자신이 아직 모르는 세계가 얼마나 넓은지를 절감한다. 그래서 오히려 아는 것을 자랑하지 않고 스스로 부족한 듯 겸허히 배우려 한다. 이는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끊임없이 성장하기 위한 지혜로운 태도다. 유배지에서 정약용은 백성과 함께 농사를 짓고 아이들의 글을 가르치며 마을의 크고 작은 일을 도왔다. 그가 원하면 언제든 학문을 뽐낼 수도 있었으나 그는 스스로를 낮추어 백성과 같은 자리에 섰다. 이러한 태도 속에서 백성들은 그를 존경했고 그는 오히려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다. 자신을 낮추었기에 더 높아질 수 있었던 것이다. 사람들은 흔히 강한 사람을 두려워하지만 겸손한 사람을 존경한다. 자신을 낮추는 이는 결코 약한 자가 아니다.
그는 자신의 강함을 굳이 드러낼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강한 자만이 스스로를 낮출 수 있고 지혜로운 자만이 어리숙한 척할 수 있다. 이는 단순한 위장이 아니라 세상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기 위한 깊은 통찰이다. 유교 철학에서는 이러한 태도를 부드러움 속의 강함이라 하였다. 물이 단단한 바위를 뚫는 것은 힘이 아니라 부드러움이다. 겸손은 마치 물과 같다. 겉으로는 낮고 부드러워 보이지만 세월이 흐르면 결국 단단한 바위조차 깎아내린다. 지혜로운 자는 이 부드러움의 힘을 알고 있기에 스스로를 낮추며 어리숙한 듯 살아간다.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지혜는 여전히 유효하다. 사람들은 조금의 성공에도 교만해지고 조금의 지식에도 남을 얕잡아보며 산다. 그러나 그럴수록 관계는 무너지고 마음은 불안해진다. 겸손을 잃으면 결국 자신조차 지킬 수 없다. 스스로를 낮추는 태도는 단순한 도덕이 아니라 삶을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정약용은 말한다. 겸손한 자는 스스로를 지키고 오만한 자는 스스로를 무너뜨린다. 이는 단순한 교훈이 아니라 그의 삶에서 비롯된 진리였다. 그는 두 차례나 유배를 가는 고난을 겪었지만 끝내 꺾이지 않고 학문을 완성할 수 있었다. 그가 겸손으로 자신을 다스렸기에 모진 세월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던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왜 스스로를 낮추는가? 그것은 자신을 지키기 위함이요, 타인을 품기 위함이며 더 나아가 세상과 조화를 이루기 위함이다. 스스로를 낮출 줄 아는 자만이 참으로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다. 겸손 속에 담긴 어리숙함은 결국 가장 단단한 지혜의 옷이었다. 사람들은 대개 강한 사람을 힘과 권세에서 찾는다. 크게 소리치고 무엇이든 단호히 명령하며 자신의 능력을 있는 힘껏 드러내는 이에게서 강함을 본다. 그러나 유교 철학과 다산 정약용의 삶은 전혀 다른 대답을 내놓는다. 진짜 강함은 눈에 드러나는 화려한 힘이 아니라 겉으로는 어리숙해 보이되 속으로는 굳건한 의지를 지닌 태도 속에 숨어 있다는 것이다. 정약용은 두 차례 유배를 가며 권력의 무상함을 누구보다 깊이 경험하였다. 그는 조선에서 가장 총명한 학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으나 정치적 소용돌이에 휘말려 외로운 길을 걸어야 했다. 만약 그가 자신의 지식과 논리를 앞세워 당대 권력과 맞서 싸웠더라면 아마도 일찍이 생명을 잃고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졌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어리숙한 척 물러나고 겸손한 척 몸을 낮추며 겉으로는 세속의 싸움에 무관심한 듯 행동했다. 그러나 그 속에서는 누구보다 치열한 학문적 탐구와 성찰이 이어졌다. 겉보기에는 힘없이 물러나는 것 같았지만 그 물러섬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었다. 그것은 폭풍우를 정면으로 맞아 부러지기보다 한 발 물러나 그 세월을 견뎌내는 지혜였다. 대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되 꺾이지 않는 것처럼 그의 어리숙함은 겉모습의 유약함이 아니라 내면의 강함이었다. 유교에서 말하는 군자의 힘은 부드러움에 있다. 맹자는 부드러운 자는 세상을 품고 강한 자는 스스로를 해친다라고 하였다. 강한 자는 자신의 힘을 드러내며 남을 굴복시키려 하지만 부드러운 자는 겉으로는 물러나며 세상을 받아들인다. 겉으로 어리숙한 듯 보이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강함은 어떠한 폭풍에도 무너지지 않는다. 다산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스스로를 낮추며 살아갔다. 어떤 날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논밭을 갈고 어떤 날은 병든 이의 사정을 들어주었다. 사람들은 그를 학문이 깊은 학자라기보다 묵묵히 곁에 있어주는 이웃으로 기억했다. 그러나 밤이 되면 그는 수많은 책을 집필하며 자신의 사유와 철학을 끊임없이 갈고 닦았다. 겉으로는 소박한 삶, 때로는 어리숙한 듯 보였으나 그 속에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치열한 내적 훈련이 있었다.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가 보여주는 강함이다. 그 강함은 밖으로 드러나는 힘이 아니라 자신을 다스리는 절제에서 비롯된다. 자신을 낮출 수 있는 사람만이 참된 자신을 세울 수 있고 어리숙해 보일 수 있는 사람만이 세상의 칼날을 피하면서도 끝내는 더 큰 뜻을 이룰 수 있다. 오늘날 우리는 흔히 어리숙함을 약점으로 본다. 직장에서, 사회에서, 인간관계 속에서 어리숙하게 행동하면 뒤처지고 남들에게 무시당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똑똑한 척, 잘난 척, 앞선 척하며 살아간다. 그러나 이 겉모습의 강함은 오래가지 못한다. 조금만 시련이 닥쳐도 쉽게 무너지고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지면 불안에 휩싸인다. 반면 겉으로 어리숙한 척 사는 이는 시련에 무너지지 않는다.
그는 이미 자신의 약함을 받아들이고 겸손히 세상과 조화를 이루는 법을 알기 때문이다. 어리숙함은 그저 미숙함이 아니라 내면의 강함을 지키기 위한 방패였다. 정약용의 삶에서 우리는 이 교훈을 확인할 수 있다. 그는 권세를 좇아 떠들썩하게 살지 않았으나 그가 남긴 책과 사상은 조선을 넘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다. 겉으로는 물러나고 어리숙한 듯 보였지만 그 내면의 강함이 수백 권의 저작을 남기게 했고 그 사유가 백성의 삶을 바꾸는 씨앗이 되었다. 유교 철학은 우리에게 말한다. 진짜 강한 사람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 어리숙한 태도는 세상의 시선으로는 미덥지 못한 듯 보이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강함은 시간이 지나면서 드러나고 마침내 흔들림 없는 기반이 된다. 우리 또한 삶 속에서 이 지혜를 배워야 한다. 남 앞에서 똑똑해 보이려는 욕망을 버리고 때로는 부족한 듯 어리숙한 듯 스스로를 낮출 때 비로소 내면의 강함을 지킬 수 있다. 겉모습의 강함은 잠시 빛나지만 속 깊은 강함은 평생을 지탱한다. 다산 정약용이 남긴 삶의 발자취는 말한다. 어리숙함은 약점이 아니라 힘이다. 겉으로는 부족해 보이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지혜와 절제가 사람을 끝내는 강하게 만든다. 오늘날의 사회는 끊임없는 경쟁으로 가득 차 있다. 사람들은 남보다 조금이라도 더 똑똑해 보이려 하고 더 앞서 있다는 인정을 받으려 한다. 인터넷과 미디어 속 세상은 이러한 욕망을 더욱 자극한다. 누가 더 많이 아는가? 누가 더 빨리 움직이는가? 누가 더 당당히 말하는가에 따라 사람들의 평가가 갈린다. 그러나 이처럼 앞서 나아가려는 태도 속에서 우리는 종종 마음의 평안을 잃고 타인과의 관계를 잃으며 결국 자신조차 잃어버린다. 이때 정약용의 삶과 유교 철학이 우리에게 던지는 물음은 명확하다. 정말로 똑똑하다는 것은 무엇인가? 정말로 강하다는 것은 무엇인가? 진짜 지혜는 남들 앞에서 자신을 뽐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낮추고 때로는 어리숙한 척하는 태도 속에 있다는 것이다. 우리가 어리숙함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첫째, 관계 속에서의 화합 때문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남을 이기려 하지 않는다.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다 내세우지 않고 때로는 모르는 척, 부족한 척함으로써 상대방에게 마음의 여유를 준다. 그 속에서 사람들은 편안함을 느끼고 비로소 진심을 나눌 수 있다. 겸손함은 단순한 도덕이 아니라 관계의 다리를 놓는 기술이다. 스스로 어리숙한 척할 줄 아는 이는 언제나 사람들의 곁에 오래 머무를 수 있다. 둘째, 어리숙함은 자기 자신을 지키는 지혜다. 세상은 늘 변하고 언제 어떤 위기가 닥칠지 알 수 없다. 겉으로 강한 척하는 사람은 작은 시련에도 무너진다. 그러나 어리숙함을 배운 사람은 이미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있기에 시련 앞에서도 담담히 견뎌낸다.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보여준 삶이 바로 그러했다. 겉으로는 한 발 물러서고 낮아지는 듯 보였지만 그 속에서는 내면의 강함이 다져지고 있었다. 어리숙함은 단순히 세상의 눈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지켜내는 방패였다. 셋째, 어리숙함은 참된 성숙으로 이어진다. 많이 배운 이는 아는 것이 끝이 없음을 알기에 겸손하다. 깊이 사유한 이는 자신이 얼마나 모르는지를 알기에 오만하지 않다. 진짜 똑똑한 사람은 남들 앞에서 똑똑해 보이려 하지 않는다. 오히려 부족한 듯, 어리숙한 듯 자신을 낮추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한다. 이 겸손한 태도가 바로 성숙한 인간의 모습이다. 우리가 어리숙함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또한 세상과의 조화를 위함이다. 유교 철학은 늘 개인의 삶을 공동체와 연결지어 생각했다. 사람은 홀로 살 수 없으며 타인과 함께할 때 비로소 온전해진다. 이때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낮추는 태도야말로 세상과 조화를 이루는 길이다. 똑똑한 사람일수록 어리숙한 척하는 이유는 바로 이 조화를 깨뜨리지 않기 위함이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 지혜는 여전히 빛을 발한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친구 관계에서 언제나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결국 고립된다. 아무리 똑똑해도 타인을 존중할 줄 모르면 지혜로운 사람이라 불릴 수 없다. 그러나 어리숙한 척할 줄 아는 이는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고 타인의 의견을 품을 줄 안다. 겉으로는 양보하는 듯 보이지만 그 속에는 더 넓은 세상을 향한 포용이 자리한다. 다산 정약용은 이런 삶을 직접 보여주었다. 그는 지식으로 싸우기보다 겸손으로 세상을 이겼다. 그가 남긴 수많은 저술은 단지 학문적 기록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애정과 공동체를 향한 책임의 표현이었다. 그는 어리숙한 척 낮아졌으나 그 낮아짐이 결국 역사의 높은 자리를 마련했다.
우리가 어리숙함을 배워야 하는 이유는 또 있다. 그것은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다. 자신을 드러내려 애쓰는 사람은 늘 불안하다. 인정받지 못할까 두렵고 남에게 뒤처질까 조급하다. 그러나 어리숙함을 배운 사람은 다르다. 그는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기에 조급하지 않다. 겉으로는 부족해 보일지라도 그 속에는 흔들림 없는 평화가 자리한다. 결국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단순히 어리숙한 척이 아니다. 그 속에 담긴 지혜, 겸손, 절제, 그리고 내면의 단단함을 배워야 한다. 겉으로 드러나는 강함은 금세 사라지지만 속 깊은 강함은 평생을 지탱한다. 정약용이 남긴 가르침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인다. 지혜로운 자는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한 자는 세상을 품는다. 어리숙해 보일 수 있으나 그 속에 담긴 강함은 그 어떤 권세보다 크다. 그러므로 우리도 배워야 한다. 스스로를 낮추는 지혜를, 때로는 모르는 척하는 겸손을, 겉으로는 어리숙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강한 태도를. 그것이야말로 세상을 살아내는 힘이며 끝내는 자신을 지키고 세상을 품는 길이다.